아, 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초대석은 여성 클랜원이자 이제 또 제 친한 동생은 아니었지만 또 제 초대석에 응해서 그 여성분이 이제 초대석에 나오기 진짜 힘든데 제가 또 이렇게 어렵게 모셨습니다. 음, 아프리카 방송 한지는 어, 네, 이 개월 차 신입, 신입 여성 비제이고 이제 서든에 캠 방송하는 사람이 흔하지 않아요.
진짜 이 개월?
맞죠?
그죠?
네, 캠 방송을 하게 된 계기가 뭔가요?
네. 아, 계기요?
네,
아, 처음에 저도 사진 걸고 하고 싶었는데, 아, 뭔가 자신감이 뿜뿜해지더라고요.
네네. 아, 얼굴에 대한 자신감이.
아니, 아니. <laughs> 아니, 그런. 예.
아, 얼굴에 대한 자신감이 뿜뿜해졌다.
아, 그건 아니고, 그건 장난이고.
네.
근데 그냥 캠 키고 하는 게 더 오히려 좀, 어, 좀 약간 그런 사람, 시청자들한테 예한, 대한 예의도 있는 것 같고, 좀 더, 더 재밌지 않나.
아, 캠 키고 하는 게 예의다. 아, 음, 음. 일단 게임, 개인전?
네, 개인전, 네.
개인전 진짜 하고 싶은 만큼, 하고 싶은 만큼 진짜 백 판, 이백 판, 사백 판, 사백 판 하시고 집에 가시면 됩니다.
아, 네, 네네. 음, 음.
예, 예, 네.
오케이. 네, 뭔 말인지 알겠습니다.
네. 개인전 하고 있어.
네, 그냥 편하게 하겠습니다. 어, 이어폰도 챙겨오고. 어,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불편하냐? 그 약간 적응이 안 돼서.
감사합니다.
약간 좀,
어, 그럼 적응이 안 된다고 해야지.
마치 커플 같네요.
어, 적응이 안 돼요.
불편하다고 하면 어떡해. 그럼 적응을 해.
아, 근데 진짜 오빠 있으니까 뭐 자리가 좁아 보인다.
그럼 나가 있을까?
아니야.
어?
고일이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아, 이걸?
지훈이 형
Revenge shot.
이거 컷 뭐야?
Revenge shot.
이게 맞아? 아! 어, 총알 씹혔어. 아, 아, 이제 해도 되나?
너, 뭐, 너 손 풀렸으면 해, 해, 해도 돼.
음, 링크전. 아, 그래요.
첫판.
아, 첫 판입니다. 아, 화이팅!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그때 맞았어.
센 알, 알죠?
쌤 보는 중.
하나 다운, B방 하나 다운. B 하나 더, B방 하나 더. 야, 안전하게 볼게요. 이거 B, 센 봐줘, 그냥. B 하나 다운.
나이스.
센만 봐줘, 센만 봐줘, 센만 봐줘.
쌤 하나 있다. 쌤 하나. 쌤 숏.
센만 봐줘. 라스를, 라플.
다운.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네.
<laughs> 왜?
어, 너 잘 먹었어, 잘 먹었어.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보고 있어?
하나
폭탄이
아, 너 안 되겠는데? 뭐야?
아니야. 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뭐, 박, 박수 유도하는 건가요?
이거지, 이거죠.
어디? 저 A만 볼까요?
연병, 연병. 어허.
이겼다 이거.
하하하!
미션 성공.
라스트 센이었어, 센.
진짜 맞아 말했는데. <laughs> 형들 나 사 킬 했다. 여기서 사 킬 했다. 아마 B방 조심.
아따, 미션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수고잉.
병깔이 좀 있으시네.
내가 이긴 게 아니야.
아, 그럼요. 화낼 땐 화내야죠.
음, 겜진요.
아, 그럼요.
어, 뭐,
게임에 진심인 여자입니다. 아, 네, 맞습니다. 선생님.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포스나, 포스나.
해봐. 야, 보니, 완전 보니.
아, 여, 이거.
뭐야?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쇼, 쇼스나. 뭐야?
야, 우리 쓰나, 우리 쓰나.
아니, 울베! 야!
그래.
에, 삐 와봐, 삐 와봐, 삐 와봐.
가자.
다 알겠는데?
삐 와봐, 삐롱설 해줄게, 롱설 해줄게. 삐 왔어?
나 이 층 갈게.
삐끗, 삐끗 있어?
이 층 가, 올라가, 이 층 올라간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이 층 올라, 개끝 쓰나, 개끝 쓰나.
쇼스나, 쇼스나. 백창, 백창.
백창, 백창. 백창 다운. 라스트 몰라. 삐끗 조심. 삐끗 알아요?
일 개끝, 개끝, 개끝.
나이스.
미션 성공.
얘들아, 나 어땠어? 잘 뚫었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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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음.
다운, 숏 다운.
아, 격자들, 격자들, 격자들. 스나라플. 야, 녹디, 야, 녹디, 녹디, 녹디. 나영아.
다운. 야, 와봐, 얘 와봐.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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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와, 그냥 와. 머리 설해줄게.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됐다, 꼴찌.
어디? 중통? 중통.
뒤치기 다운이야.
꼬기, 꼬기.
쓸까, 쓸까. 설대 앞, 철 앞.
왔다. 이 다운. 라스트 중통 아니야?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뭐, 괜찮은데, 오늘 컨디션?
음, 딱 조금 하네, 조금.
저,
음. 아, 뭐 저는 뭐 눈 감고 항상 하는 거라서 뭐 감탄은 안 나오고.
아, 패스돌, 패스돌. 나이스, 나이스. 오, 잘하는데? 아이, 머리, 머리 하나 더, 머리 하나 더. 머리 스나. 나이스. 오, 중투, 아이, 쇼, 쇼, 쇼딘, 쇼딘.
야, 쇼딘, 쇼딘, 쇼딘. 쇼스나, 쇼스나.
쇼스나, 쇼스나. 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너 잘한다. 아, 이거, 이거 팀발 좋았다. <laughs> 한 건 했네.
뭐 오밖에 안 해.
오. <laughs>
뭐, 뭐 지금 팀원도 실력이야.
그치?
어. 팀은 안 좋아서 울었던 적이 있다면서요.
아, 네.
네.
아니요. 아, 제가요. 이것도 썰인데요. 제가 그 몰랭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요. 승급전을 두 번이나 떨어지, 아, 아니, 총 다섯 번 떨어졌는데, 아니, 일 등을 해도 지고, 이 등을 해도 지고, 한 십, 십오 킬 해도 지고, 그래가지고 그냥 울었어요, 그날.
음. 네.
네.
캠을 보고 말해야지 채팅창을 보고 얘기하세요.
아, 이거 습관적이라서.
어, 아, 아, 채팅창 보는 게 습관적이라고.
그랬습니다. 아, 네.
어. 조율 보는 게 습관이에요?
네. 요새 그 안 좋은 습관이 생겨가지고.
어. <clears throat>
화이팅!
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
센 나왔다, 센 나왔다, 센쇼, 센쇼, 센쇼.
아, 이거 자, 사도.
센쇼 봐줄게요.
다운. 이거 좌박스 하나 있었어. 센쇼 다운이야.
또 꺼줄 테니까 저거 삼각대만 좀 해줘요.
좌박 그대로 다운. 좌 다운.
자, 즐겨볼까?
와, 씨발.
B, B, last B, last B. 다운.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나 에바.
괜찮네 오늘. Nice. 이거 A, A 조심해봐. A.
어, 형 좋은데? 예전 클이야, 예전 클. 대놓고 이거.
어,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쌤 먹어놨음 이거.
확인. B 다운.
미션 성공.
Nice.
블루팀 승리.
좋은데? 고생.
그런데
그럼요. 하이요. 일자포 까주고. 그러면 딱 맞겠지? 어, 안 맞네? 포. 아. 짜증나네.
잡아줄게, 잡아줄게, 잡아줄게. 살려봐. 얘네 다 어디 갔어? 여기 있어. 아.
브리핑, 브리핑, 브리핑. 브리핑.
하나 피오십. 그 둘이야, 둘.
이쪽 둘? 보고 있는데?
어. 어.
아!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아! 너무 아쉬운데? 밑밥, 밑밥, 밑밥. 와, 뭐네?
미션 레드팀 승리.
다녀올게요, 그냥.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A 하면 땡겨줘. 언더포. 언더. 언더 하나 더. 언더 들어왔다. 언더 들어왔어. 언더 들어왔어. 언더 다운. 잠깐만, 이거 이거 잠깐만. 언더 언더 하나 더. 언더 하나 더. 언더 뛰었다. 언더 뛰었어. 뒷길 몰아. 다운. 이거 A 조심해. A 다운. 이거 A 조심해봐. A 조심해봐. 내리막, 아, 내리막이었대. 내리막이었대. 어, 방, 방, 방 패스 봐줄게. 방 패스 봐줄게. 아유, 방패 봤네. 삼거리 조심. 삼거리 조심. 내리막, 내리막, 내리막. Nice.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아, 이게 안 잡히네. 내리막 그대 올라.
어, 삐살 때, 삐살 때, 삐살 때, 삐살 때, 삐살 때. 몰라, 하나 몰라, 라스트 몰라. 라스트 몰라.
둘 다 필이라는데. 내리막, 내리막,
내리막이라는데?
방 올라갔어. 마지막 모션은 방 올라갔어. 체크하고 방, 어,
패스한 거 조심, 패스한 거 조심.
패스했을 거야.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스나 어디 가실 거죠?
미안하다.
체크 맞아. 우리 예방 먹어놨어. 아, 내가 또 안 되는 거 찍을게.
피셔딘, 피셔딘, 피셔딘 사운드. 아, 이거 양각으로 봐야 된다.
아니, 우리 체크해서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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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방이었거든. B 조심해봐. B 조심해봐.
아, 개구진 아니야. 아.
개구에 삐주지. 삐한 거리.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미션 실패. 레드팀.
나 지금 매점 어, 스나 보는 매점 스나야. 우리 매점 스나인가?
정말 스나, 정말 스나.
아, 창방. 아, 이거 내가 봐야 돼? 갈문을?
매점, 매점 반샷.
나이스, 나이스.
갈문, 갈문앞, 아, 갈문앞, 갈문앞. 아.
아, 심한. 심하겠다. 삼거리.
비롱.
A 설대 일단 먹어.
네, 먹었다.
이거 센, 센 삼거리.
어, 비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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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방.
아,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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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알아, 알고, 알고 있다고.
근데 무빙이 안, 안 알고 있는.
어, 무빙이 완전 몰랐던 무빙이야.
이거 B방, 이거 B롱으로 간 거 같은데?
우리 A 먹어놨어. 우리 센터.
센서, 센서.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센터? 아이고.
B방으로.
라스트 몰라, 라스트 몰라. 이거 불배, 불배 조심해봐.
얘 누나 혼자 해야 돼. 얘 안 들어.
어, 이거
야, 제 거 좀.
창방에서 센, 센으로, 센으로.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삐롱길에 삐롱길에 B 오른쪽, B 오른쪽에 하나 뒤치야.
아, 걔 갑분싸 됐는데요? 이거 일라 따야 돼. 따보자. 삐롱, 삐롱들, 삐롱들. 이거 삐롱들. 나이스.
갈문이만 봐줘, 갈문이만 봐줘.
어, 삐롱, 삐부데스나, 삐부데스나. 다운.
나이스.
삐롱 다운. 이거 삐숏 하나 있을 거야.
아, 씨발, 피사십. 잠깐만, 피사십.
그리스 이사십. 아, 체크망했어.
이번에 폭 까줄게.
아, 피이십.
애설대 사이가.
서브에 피이십.
어디? 불핑 어디라고?
애설대 사이가, 애설대 사이가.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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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조심, 체크 조심.
그냥 피씨 안에까지 먹었어.
애설대, 애설대 껴있다.
애설잖아, 애설잖아.
아씨.
애설대 피이십, 애설대 피이십. 삼거리 먹어놨어.
엠블디 껴있다.
삼거리 먹어놨어.
천천히 하자.
리벤지 샷.
천천히 하자.
어, 애설대 필.
야, 피, 아, 피사시 다운, 피사시 다운. 애설대 피이야, 애설대 피이다.
삐설, 아, 삐설 해봐, 삐설 해봐, 해봐, 해봐.
아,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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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삐부대, 삐부대. 삐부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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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부대.
아, 필이네?
이번에 애설, 애설, 애설. 애설, 애설 봐.
어디 살아줘?
애설, 애설, 센설 해봐, 센설. 센설 약간.
불배달, 불배달? 아니, 불배달 할게,
어, 알았어, 알았어.
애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불배만, 불배, 불배만 봐봐. 사운드. 언더 사운드인가? 사운드 들렸어, 방금.
언더 사운드래.
나 사운드 했는데, 방금?
다음, 필.
아, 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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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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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필. 체크 필, 체크 필. 에바로.
나이스.
다운.
미션 성공.
나이스, 뭐야.
음.
레드팀 승리.
수고했어, 누나.
고생.
게임 그만하고 춤 한번 볼까, 춤?
아, 왜요? 뭐, 뭐 터졌어?
어?
뭐, 왜?
아, 별풍선 터져야 보여주나? 지금 별풍선 안 터질 것 같은데?
아, 아, 안 줬, 아, 아니, 아니, 그건 아니고. 아, 아무튼, 네? 아, 아, 그, 아,
근데 일단 그냥 초반에 잘했어.
네.
내가 옆에서 보기에는.
네. 네.
뭐 아직 좀 부족하긴 하네.
부족하죠.
어, 서든, 서든 얼마나 했지?
아직 배울 게. 저 대룰 시작한 지 한, <clears throat> 이제 일 년? 일 년도 안 된 것 같은데? 대룰 제대로 시작한 지는 배운 지도 얼마 안 됐고,
일 년?
일 년도 안 됐어요.
어, 일 년 치고 잘하네, 그래도. <coughs> 서든 한지 얼마나 됐어?
서든은 그냥 뭐 옛날에 친구들끼리 피씨방 가서 막 이렇게 하다가, 그런 거 계속 하다가 하다가, 근데 그때부터 이, 신기하게 라플보다 스나만 썼어요.
음.
그때도. 그냥 스나만 계속 쓰다가, 뭐지? 이제 랭크전 같은 걸 처음 해봤는데, 일 년 전에 랭크전을 처음 해봤는데, 재밌더라고, 대룰이. 그래서,
근데 좀 너무 빨리 솔로한 것도 있고, 그냥 잘해. 그러니까 못하진 않는데, 딱 보니까, 옆에서 보니까,
네.
좀만 다듬으면 잘해지지 않을까.
아, 그죠. 왜냐면 제가 좀 배우는 게 없었어요.
음.
그냥 거의 뭐, 진짜 옛- 옛날 뭐 유튜브 같은 거 보고 그냥 배우고, 윗복 이런 거 그냥, 뭐 누가 가르쳐 주는 건 없었, 없었고, 그냥 뭐,
나쁘지 않네.
그냥, 캠 자체가, 역캠 자체가 조금 힘들 수밖에 없어서, 좀 표정, 그러니까 좀 짜증나도 표정이 다 드러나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 좀 그런 거에 멘탈이 아무래도 나가죠.
음.
근데 멘탈이 나가는데 이제 그 견뎌야지.
네. 아, 견디죠. 근데 이제 조금 이제 견딜라 해요. 이제 뭔가 뭐 개청자 와가지고 이제 지랄한다.
음.
그러면 똑같이 그냥 막대응 해줘야겠다.
음.
처음엔 안 그랬어요. 처음에는 그냥 예, 그랬는데 이제는 그냥 강퇴해버리고 아니면 예, 그냥 예, 그래서 그냥 그냥 엿먹어라 하고 그냥.
음. 맞지, 원래 개청자는 진짜 개청자일 뿐이야. 내 방송 자주 봐는 사람만 잘해주면 되고, 음, 내 방송 자주 오는 사람, 나한테 기부해준 사람.
아, 그죠. 그니까 음. 예, 맞아요.
별풍선 그냥 준, 받, 난 돈 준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 기부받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맞아, 맞아, 맞아. 예, 맞아요.
근데 요즘에 저는 기부가 안 해주더라고, 사람들이. 망했어요, 방송이. 힘듭니다. 나가는 거 많은데
다 죽었나 보다, 이제.
가슴이 아픕니다.